새누리당 이정현 대표, 자, 연예인들도 내 인격살인하고 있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어떤 얘기냐? 지금 새누리당 정말 내분에 휩싸였습니다. 서로서로 친박 비박 너부터 나가 하고 손가락질하는 모양새입니다. 먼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박근혜 정권의 피해자인 척 코스프레하는 배반과 배신의 아이콘인 김무성 전 대표, 유승민 전 대표는 한마디로 적반하장입니다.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태를 방기한 최순실의 남자들, 당 지도부, 친박 지도부의 이정현, 조원진, 이장우 최고위원, 그리고 친박 주동세력 서청원, 최경환, 홍문종, 윤상현, 국민의 준엄한 촛불 민심을 우롱한 자 김진태, 이상 여덟 명은 즉각 당에서 떠나주길 바랍니다.
자, 정미경 의원님, 지금 친정에서요, 서로 지금 당신들 당 떠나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끝까지 저렇게 싸울 거예요. 서로 떠나라고. 그러니까는 떠나지 않을 거거든요. 이미 결론은 다 알고 있어요.
아, 떠나지 않습니까?
예.
네.
아니 지금 서로 안 떠나려고 하니까 지금 싸움이 되는 거고, 제가 볼 때는 친박은 절대로 떠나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비박 보고 그러는 거죠. 그냥 나가려면 너네가 나가라. 근데 이제 비박이 나가야지 못한다는 걸 어떻게 보면 친박에서 아는 거예요. 예. 결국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돈입니다. 돈. 예, 새누리당이 예, 가지고 있는 그 돈.
돈이죠.
그 돈을 예, 그걸 포기하지 않으니까 못하니까 지금 서로 나가라고 지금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가는 사람이 손해인 거죠?
제가 볼 때는 이 싸움은 끝이 안 날 겁니다. 계속 끝까지 싸울 거예요. 완전히 우리 국민들께서 아예 진저리가 나도 아마 싸울 겁니다.
네. 자, 오늘 황영철 의원, 그러니까 새누리당 비박계에서 바로 최순실의 남자들 여덟 명을 뽑았어요. 소정석 국장님, 이 분류는 동의하십니까? 최순실의 남자들 여덟 명. 근데 언론에서는 뭐 친박 팔적이라고도 분류를 하더군요.
예, 대체적으로 지금 비박 비주류 세력에서 보는 이제 친박의 이른바 강경 친박 예, 분류로서는 뭐 여덟 명 정도면 어느 정도 적절하게 분류한 게 아닌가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지도부에 포진해 있는 세 명, 그리고 기타 마쿠에서 여러 가지 기획을 하고 흐름을 모아갔던 네 명, 그리고 촛불 민심을 우롱한 김진태 의원, 이렇게 해서 여덟 명을 꼽았는데, 지금 일단 비주류, 그러니까 비상시국위원회 쪽에서는 일단 당내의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친박의 핵심 인물들을 당에서 몰아내고, 당을 비대위 체제로 전환하면서 이 당의 이른바 새누리당의 해체를 통한 재창당, 뭐 이런 수순으로 지금 로드맵을 그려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친박 입장에서는 지금 밀리면 죽는다, 여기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쉽게 이렇게 물러나려고 하지 않을 것이고요. 아마 당분간 굉장히 강한 파열음이 일어날 것이고, 저는 새누리당 비주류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예를 들면 김무성, 유승민 두 명을 놓고 봤을 때 지금 보면 약간 달라요.
네. 네.
유승민 의원은 당을 떠나지 않겠다라는 언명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김무성 의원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김무성 의원을 중심으로 한 일단의 세력들이 새누리당을 떠날 가능성이 좀 저는 있다라고 보고, 결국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새로운 보수 세력의 패권을 누가 가져가느냐. 그러니까 새누리당을 기존에서 좀 리모델링하고 해서 가져가자는 쪽과 그렇지 않고 완전히 새로운 당을 만들고 새누리당은 이른바 극우, 극우정당, 수구정당으로 이렇게 몰아치면서 새로운 보수 세력의 중심을 만들어가려는 세력과의 싸움이 본격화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볼 때는 리모델링은 이제 안 돼요.
네. 음.
완전히 새 집을 지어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 비박 쪽에서 나가지 못하는데 사실 국민들은 국민들을 믿지 못하는 것 같아요. 뭐냐, 험지로 나가도 괜찮아요. 돈 없어도 상관없어요. 왜? 그 옆에 채워줄 분들이 국민들이거든요.
네.
국민들이 다 채워줄 걸 믿는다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면 국민들을 끝까지 믿고 가야 되는 거예요. 돈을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 돈이 아니라 국민들을 믿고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자, 비박계에서는 친박계 이정현 대표 나가라고 했어요. 이정현 대표 그 얘기 듣고 발끈했습니다. 오늘 이정현 대표 기자간담회 목소리 잠시 들어보시죠.
황영철, 유승민, 도대체 그분들이 이정현보다 이 당에 와서 뭘 얼마나 그렇게 당당하고 많은 일을 했다고 감히 현직 당대표를 출당하라고 하는 이런 얘기를 함부로 발표를 합니까? 너무 뻔뻔스럽고 가소로운 그러한 지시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나한테 사과해야 됩니다. 아주 정말 그것은 제가 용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정말 하, 개인적으로 봤을 때 참 정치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권한들을 휘두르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느낍니다.
대통령의 얼굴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정말 이, 오늘은 지금 새누리당 정진석 원내대표가 사의를 밝히는 기자회견하는 지금 국회로 잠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권 여당이 탄핵 표결에 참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의원 개개인들의 양심에 따라 자유투.
저는 오늘 지난 십일월 칠일
하나는 정진석 원내대표는 친박도 비박도 아니고 어떤 의미에서는 친반입니다. 반기문 총장 쪽 그 입장을 많이 지금 대변을 하고 있었고요.
그렇죠.
어, 중요한 건 결과죠. 지금 원내대표가 사퇴하면서 수석 원, 어, 뭐 부대표든 원내대표든 다 사퇴를 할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야당이 창구가 없어지는 거예요. 야당은 지금 정, 저 이정현 당대표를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야당이 지금 여당의 소, 이 창구를 counterpart를 지금 정진석 원내대표로 삼고 있었거든요.
않겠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진석 원내대표가 사퇴를 한다면 지금 여당은 다, 그러니까 야당 입장에서는 당장 여당과 이 협의할 이 창구가 없어지는 거고, 두 번째, 이정현 대표가 이제 사실은 압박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마땅한 책임은 정진석 원내대표가 내가 책임을 진다 하고 나갔기 때문에 이정현 당대표에 대한 사퇴 목소리도 더 높아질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원내대표 선거라든지 당대표에 대한 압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이루어져야 되는데 말씀하셨듯이 그럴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예, 이정현 대표는 압박 느끼지 않아요. 지금 이쪽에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그 원내대표 후임으로 친박계 인사를 또 친박 쪽에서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일단 그 다음에 진행될 상황은 뭐냐면 야당과 여당이 이제 점, 그러니까 여당 내에서도 어쨌든 계속
예, 그렇게.
네.
이, 이 분당에 대한 어떤 분당은 아니지만 어쨌든 당권 싸움이 계속 되겠지만 야당도 사실은 여당의 창구가 없어졌다. 이것이 참 큰 어떤
그러니까요. 그 얘기를요, 오늘 아침에요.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원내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정현 대표, 이정현 씨라고 불렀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는지 들어보시죠.
제가 파악해본 바로는 새누리당 친박 지도부는 이정현, 정진석 동반 사퇴를 한 이후에 친박 성향의 원내대표를 세우려고 한답니다. 우리 당 지도부가 이정현 씨도 상대를 안 하는데 원내대표까지 친박 지도부가 들어선다면 저는 그 친박 원내대표하고도 상대하지 않겠다 이렇게 어제 선언을 했습니다. 정말 황당합니다.
오늘의 이런 사태를 예견을 했던 걸까요? 우상호 원내대표가?
저는 그동안에 정진석 원내대표가 새누리당 내에서 나름대로 합리적인 길을 걸어왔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 탄핵안을 표결하는 부분에서도 의원들 자율투표로 하는 이런 결정도 저는 국회의원의 일 인 어떤 독립적인 헌법기관으로서의 위상 같은 것들을 볼 때 그 방향이 맞다라고 보는데, 지금 상황 자체가 그러니까 정진석 원내대표 같은 이른바 정치적으로는 낀박, 그리고 나름대로 그 새누리당 안에서의 좀 중도적인 그런 색깔을 가진 사람들이 지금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네.
결국은 앞으로 새누리당은 이른바 탄핵 찬성파, 탄핵 반대파 두 개의 열차가 이제 마주보고 달리는, 그야말로 이제 이 충돌만을 남겨놓고 있는, 그 이후에는 하나의 분당이라는 쪽으로 이제 갈라설 수밖에 없는 그런 쪽으로 점점 이렇게 갈등이 더 커져갈 수밖에 없는, 중간에 있던 그나마 완충지대인 정진석 원내대표가 빠졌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강력한 어떤 충돌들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그것은 새누리당의 어떤 정치적인 붕괴라고 할까요?
네. 네.
이런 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네.
기존 정치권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자,
왜냐하면 우리가 여당을 할 때는 좀 괜찮은 야당이 있어야 카운트 파트너가 좋아야 사실 이게 잘 돌아갈 수 있거든요.
호흡도 맞고요.
예, 근데 지금 사실은 아까 우상호 어, 대표가 얘기를 하면서 뭐 걱정스러운 듯이 황당하다 이렇게 말씀은 하시지만 우리 국민들이 또 보시기에는 야, 저거 속으로 즐기는 듯한 마치 여당, 망해가는 여당을 보면서 즐기는 듯한 모습이 보인다 이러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음.
근데 여기서 야당에게 정말 한 말씀 드리면 뭐냐면 여당이 무너지면 야당도 같이 갈 수가 있어요. 이게 기존 정치 세력이 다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에 굉장히 유의해야 합니다.
자, 옆에 파트너가 무너진다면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만 또 즐기거나 혹시 방관해서도 안 되고 같이 일어설 수 있도록 또 손을 잡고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정현 대표요, 얘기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기자간담회가 거의 뭐 한 시간 가까이 이어져서 기자들이 정말 그 속사포 같은 얘기를 쭉 들었는데 이정현 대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바로 장지진다 이 발언 때문에 여러 가지 패러디가 속출했는데요. 이정현 대표 이런 호소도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제가 아, 그 했던 말을 가지고 어, 최근에 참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유명 연예인들까지도 이 부정확한 내용을 가지고 저에 대한 어, 정말 감당하기 어렵고 어, 정말 어, 너무도 어, 감내하기 힘든 어, 그런 인신, 인격살인, 인격살인, 어, 인격살인을 하고 있는 이 모독에 대해서 어, 참 많이 힘듭니다.
이정현 대표가 얼마나 억울했으면 인격살인이란 말을 지금 세 번을 강조했습니다. 양지민 변호사.
그러게요. 인격살인이라는 말을 이제 세 번씩이나 하셨는데 사실 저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김지우 씨나 뭐 허지웅 씨 같은 경우 이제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게 장지진의 그 패러디 사진 있잖아요. 저도 이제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게 굉장히 <laughs> 절묘하게 또 합성을 해놨어요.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원래 국민들이 정치적인 이제 풍자나 정치적인 그런 뭐 뭐랄까요, 공허함이나 분노 같은 걸 사실 풍자로 많이 이제 어, 해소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환으로 충분히 저는 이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국민들이 아무것도, 그러니까 정말 뜬금없이 저런 게 나온 게 아니라 이정현 대표가 어쨌든 발언했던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사실 저런 게 나온 거거든요. 저런 패러디가. 그렇기 때문에 사실 충분히 이제 이해할 수도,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까지 이제 인격살인이라고까지 강하게 이제 지칭을 하시면서 분노하는 게 오히려 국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납득이 안 가기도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표현하면 이거예요.
네.
지금 최순실로 인한 국민의 아픔이 얼마나 큰지를 저분은 모르시는 거예요.
자기의 억울함만 지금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국민들께서 만약에 만약에 종합적으로 해서 저 이정현 대표한테 한마디를 한다면 이렇게 얘기하겠죠. 우리의 아픔이 너무 커서 어?
네.
당신의 그 억울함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않는다.
예, 이게 지금 정답인데 저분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네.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아, 저는 저 사진 본, 패러디 사진 보면서 잠시 과거 생각이 났는데, 그 이정현 대표가 이렇게 장 지지는 듯한 이렇게 뭔가 놀라는 그런 듯한 얼굴 표정의 사진이었는데, 사실은 그 사진이요, 언제적이냐면은 정말 이정현 대표 당선되고 나서요, 김무성 전 대표가 너무 좋아하면서 실제로 업어줄 때, 그래서 이정현 대표가 저렇게 웃으면서 좋아할 때의 그때 모습인데, 그 사진이 지금은 장지지는 사진으로 패러디가 돼 버린 거예요.
지금 이정현 대표의 여러 가지 행보는 저는 이정현 대표 개인적인 판단도 물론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과의 긴밀한 연관성 속에서 볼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취하고 있는 행보의 일관성이 있거든요. 이건 끝까지, 나는 끝까지 간다.
네.
중간에 물러나고 이런 거 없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어떤 지지 세력, 적극적인 지지 세력들을 결집해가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이정현 대표가 당 안팎에서 굉장히 많은 사퇴 압력을 받고 있음에도 끝까지 저렇게 지금 어떤 못 물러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의 운명과 긴밀히 연결이 돼 있는 것이고, 박근혜 대통령과 지난번에 통화를 하든지 만났을 때 그와 관련된 어떤 좀 메시지를 받지 않았겠느냐.
네. 네.
사실상 이 통치력이 무너졌을 때 이 민정을 중심으로 한 사정 쪽 하나의 큰 축이 있을 거고, 또 하나가 당이거든요. 근데 이미 이제 이, 이 검찰을 중심으로 한 사정 쪽은 상당 부분 대통령의 손을 떠났습니다.
네.
내용상. 근데 당마저, 새누리당마저 만약에 지금 비주류가 장악하는 쪽으로 갔을 경우는 대통령으로서는 그야말로 완전히 고립무원의 상태에 서는 건데, 그나마 지금 이정현 대표가 있기 때문에 뭔가를 지금 버팀목 삼아서 버텨가려고 대통령도 생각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정현 대표도 대통령과의 그 연관성 부분을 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야권 얘기 하나만 해볼게요. 요즘 그 탄핵 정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것이 이재명 성남시장인데요. 이종걸 실장이 저 북한 이제 조선중앙통신 보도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재명 시장 보도가요, 처음으로 등장을 했어요. 북한에서도 이제 아, 남한에서 누가 뜨고 있나 이걸 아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어, 그다음에 이제 이름은 없어요.
이재명 시장 이름이 언급되진 않았지만요.
이름은 없고, 어, 뭐, 남조선 연합뉴스, 연합뉴스라는 이름까지도 저, 그, 이렇게 그, 이, 인용한 것도 처음인데요.
네. 네.
저는 남조선 보도에 의하면 이렇게 안 하는데 보통.
네. 네.
어쨌든 경기도 성남시장이 팔 일 인터넷 사이트에 박근혜의 조기 퇴진과 구속 처벌을 주장하는 글을 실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그러니까 이 이재명 시장의 이, 이 인기, 그러니까 그 이 지지율이 상승하고 또 이재명 시장이 굉장히 이, 이 현 정부나 혹은 대통령에 대한 어떤 이 빈, 이, 그러니까 그 독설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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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독설이 굉장히 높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또 지지율도 높아가고 그거를 지금 북한에서도 의식하고 있다. 확실하게 의식하고 있다라는 게 드러나는 거죠. 다른 어떤 잠대 잠룡들이라고 불리는 사람을 저렇게 인용한 적이 있습니까?
오죽했으면. 네. 그러니까 이재명 시장의 말을 딱 인용해서 북한이 보도를 했는데 이재명 시장 거침없는 발언 때문에 이렇게 또 곤혹스러운 상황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 발언 잠시 보시겠습니다.
그 논문 표절이 뭐냐면, 저는 중앙대학교를 졸업했고 뭐 사법시험을 합격한 변호사인데, 제가 무슨 어디 저 이름도 잘 모르는 대학에 학위, 석사학위가 필요하겠습니까? 필요 없잖아. 근데 내가 공부를 하려고 야간 특수대학원을 갔는데 거기서 뭘 연구했냐면 부정부패 극복 방안 연구라는 걸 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러 간 거니까 논문 쓸 때 <laughs> 내가 책은 다 인용을 해놨는데 따옴표를 못 친 게 있어. 따옴표. 인용 표시. 그거 인용을 안 했다고 나보고 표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 하길래 나 이거 필요 없으니까 반납. 제 모든 경력에서 지워버렸어. 그래서 싹 반납했어.
아니, 지금 저 학생들 얘기 들으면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이름도 모르는 대학이라고 한 학교가 사실은 또 이재명 시장 지, 그 지역에 있는 학교잖아요.
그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그러니까 어, 저기서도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아, 내가 그게 뭐가 필요가 있냐. 그래서 다 싹 지워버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어쨌든 자기가 한 행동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마치 이제 남이 그런 행동을 한 거를 자기가 이제 어, 중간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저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은 조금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변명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너무 어쨌든 따옴표를 안 했건 뭐 했건 간에 인용을 잘못한 것이고 표절로 결론이 났으면 그거에 대해서 순응을 하는 것이 조금 어, 그 일반 대중들 입장에서도 좀 받아들이기 쉬울 것 같고요. 그리고 자신의 지역구에 있는 대학을 이름도 모르는 대학교라고, 그리고 실제로 뭐 이름을 모르는 대학교도 아니고, 그럼요, 굉장히 잘 알려진 대학교거든요.
아니, 알려진 대학이에요. 네, 잘 알려진 대학이에요. 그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이제 쉽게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사실 평소에 이제 그런 그 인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자기도 모르게 부지불식간에 나온 거 아닌가 싶어서 좀 아쉽습니다.
우리 국민들이요, 이 참을 수 없는 정치인의 가벼움을 되게 힘들어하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대통령을 사실은 조, 좋아하고 지지하셨던 많은 분들이 뭐 박정희 대통령의 향수 다 있어요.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되게 품이 있고 그다음에 말을 막 많이 안 하시니까 그게 못하셔서 그런 건지 뭐 어때서 그런 건지는 지금에 와서 다 밝혀졌지만, 예, 아무튼 그런 부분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신 분도 꽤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이 참을 수 없는 정치인의 가벼움, 이걸 우리가 또 보고 있어요.
네. 그런데요, 보면은 이재명 시장이 오늘 동아일보 인터뷰 통해서 밝히기도 했는데요. 소정석 국장님 보면은요, 자, 내 거친 발언도 다 계산된 거다. 어? 내가 바보도 아닌데 흥분하고 격정적인 모습 보이는 거 다 계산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시대 흐름 속에서 이른바 이 난세의 지도자와 어떤 이 평, 평상시, 평화시의 지도자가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고, 이재명 시장은 예를 들면 문재인 전 대표 같은 경우는 이 평화로운 시대라면은 문재인 전 대표가 지도자가 뭐 괜찮지만 지금 같은 난세에는 나 같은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된다. 지금 이재명 시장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이재명 시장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메시지가 분명한 겁니다.
네.
분명하게 메시지를 이야기를 하고 그것이 짧고 또 쉽게 반복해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내용의 어떤 뭐 옳고 그름 이런 것을 떠나서 하나의 이 홍보적인 기법 속에서 본다면 문재인 전 대표와 비교해서 안철수 전 대표와 비교해서 봤을 때 이재명 시장의 장점은 그러한 메시지 관리가 아주 뛰어나다.
네.
특별한 팀이 있는 것 같지 않은데도 아주 그런 면에서는 선천적으로 굉장히 그런 이 메시지를 강력하게 이렇게 호소력 있게 던지는 그런 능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시장의 이 표현은 사실 한 이 년 전에 진보 인터넷 언론 매체와 인터뷰에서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자, 겨-, 그때도 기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언어는 정치인으로서는 너무 흥분하고 격정적이고 너무 거칠다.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 그 답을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마이너 중에 마이너다. 생각해보라. 내가 기존 기성 어떤 정치인에서, 그러니까 기성 정당에서 어떤 처, 처음부터 발을 담그고 처음부터 성공한 사람이냐? 아니다. 학교도 사실은 그런 일류대학도 아니다. 아니, 그리고 또 나는 검정고시 출신에서 그 대학을 갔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어떤 학벌도 없다.
네.
그러니까 학연도 없다. 이런 마이너 중에 마이너가 정치를 한다고 했을 때 큰 정치를 하려고 하면 알려지지가 않는다. 우리나라 정치에서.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majority가 될 때까지는 거칠게 하겠다. 그리고 메이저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내가 다른 모습을 보일 것이다.
지금은 주류가 되셨나? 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렇군요. 이재명 시장의 발언들이 어떻게 바뀌느냐를 보면은, 아, 이제 이 시장이 내가 주류구나 느낀다는 것을 저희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네 분의 전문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